새해가 밝았습니다. 다들 새해에 어떤 다짐을 했나요? 저는 올해 많은 영상을 찍어 많은 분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영상 제작자가 되고 싶은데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절곶에 일출을 촬영하러 왔어요. 추운 날씨지만 많은 분들이 오셨더라고요. 사실 저는 일출이 처음이에요. 추운 날씨 속에서 따뜻한 라면도 먹어봤는데요. 정말 맛있더라고요. 속이 다 풀리는 기분이었어요. 여러분들도 꼭 한번 와서 라면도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. 해돋이 명소 간절곶에서.